어둠은 이미
쓰레기 청소부. 금방 올게. 다음 삼 라운드 동안 아무 행동을 취할 수 없는데 완성 아이템으로 두 개. 아니 이거 좀 삼 라운드? 괜찮은 거 아닌가? 아니 얘네들 아 팔고 싶기도 한데 요렇게 한번 해볼까? 요렇게 하고 금방 올게 한번 해볼까? 삼 라운드면은 삼 라운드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해보죠? 아! 딴 거 먹어버렸다. 아 이런 씨. 잠깐만, 곡궁하고 방템 줘야 돼. 아니 안 하려 했는데 뭐로 할까? 이러면은 팔 렙 가야 되죠? 팔 렙? 팔 렙 가야 되고 리롤덱 못하고 투사랑 정복자 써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아 가만히 있어봐 하려 했는데 아씨 너무 고민을 많이 했어. 아니 이번에 새로운 증강도 많이 나와가지고. 어, 근데 정복자가 좀 잘 나오긴 하죠? 어, 구인수 괜찮은데? 구인수 드레이븐은 괜찮잖아. 그러면 구인수 일단 만들고 정복자를 좀 올려볼까? 정복자에다가 투사까지 하고 형태 전환자까지. 괜찮은데 빌드업이? 이러면 빌드업을 딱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드레이븐 다리우스 쓰면서 정복자 투사 쓰면서 팔 렙까지 일단 갑시다. 어, 근데 재빠른 무장에서 지팡이가 나오면서 오히려 괜찮아졌는데? 구인수가 딱 되면서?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아. 이걸 레벨업 누릅시다. 레벨업 누르, 눌러야지 다음에 오 레벨 되니까. 아이템을 일단 방템해도 되고 에이디 쪽으로 가야 할 것 같으니까 에이디템 준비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러면 삼 원짜리 장갑을 먹자. 삼 원짜리 장갑 먹고 라위 인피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가가지고 정복자를 하던가 아니면 투사를 해서 갱플한테 템을 주던가 아니면은 사사절 아니면 코르키도 되거든요.
도화선이 탄다 탄다고.
자, 고물상 하나 넣고 일단 어떤 조합이 좋을지는 모르니까 빌드업 세게 세게 하고 나중에 봅시다. 이제 팔 렙에 어떤 게 좋은지를 알아야지 그냥 무난한 조합을 짜는데 아직은 뭐 모르니까 그냥 마음대로 한번 짜보죠. 정복자도 재밌어 보이는데 정복자도 재밌어 보이고 갱플랭크도 피비에서 본서브로 넘어오면서 너프가 되긴 했는데 갱플도 재밌을 것 같고 아니면 코르키 같은 거 세 개 세 개 중에 하나 딱 합시다. 갱플랭크도 잘 나오는데요. 갱플랭크가 잘 나와. 이런 갱플 쪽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지도.
우리.
자, 레벨업하고 주시자 하나 올려주고, 아이템을 구인수 만들었으니까 쇼진보다 인피를 만들고, 네, 지팡이 쓸 때 애매하니까 크라운가드 만들고 장갑에다가 여운은 이렇게 하자. 이렇게 가보자. 그냥 투사 뜨면 좋겠다. 투사 뜨면 그냥 갱플랭크 하게. 투사 떠서 갱플랭크 하던가 정복자 뜨던가 났으면 좋겠다. 자, 증강 좋은 거 나한테 길을 알려줘. 미래지향적 사고. Oh my god. 골레마 골레마 아닌데 그죠? 복제 돌려보고. 잠깐만, 미래지향적을 해야 되나? 골드를 다 잃어? 육 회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사 다시 삼에 받는 건데 이거는 너무 랜덤이잖아. 아, 모르겠다. <laughs> 모르겠다. 네, 모르겠다. 이러면은 사 다시 삼에 돈을 얻는 거거든요. 사 다시 삼에 오십 원 있었, 오십 원 있었으니까 백이십, 백이십일 원을 받는 거야. 사 다시 삼에. 그럼 구 렙 갈 수 있지 않을까? 구 렙 갈까? 구 렙 가서 value? 그리고 돈 증가 두 개 모은 거니까 value는 맞는 것 같아. 그죠? 아, 갱플 이성까지. 이거는 간다. 이거는 간다. 갱플 이성 해주고 이러면 사투사 가능하거든요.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아, 근데 뭐 하나 빼기가 좀 애매해. 뭐 하나 빼기가 애매하네. 뺄 거면 얘기남. 한번 빼보자. 그래도 갱플 이성이, 이성이니까 사투사로 맞춰주죠. 템도 그러면 갱플을 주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여기 너무 센데 여기. 일단 다시 영원부터 모읍시다. 어차피 사 다시 삼까지 모으면은 돈이 많이 나오니까 아마 구 레벨 갈 수 있지 않을까? 한번 그때 보고. 그러면 구 레벨에 무슨 조합을 할지를 이제 정해야겠죠? 구 레벨에 밸류덱? 밸류덱을 한번 짜봅시다. 일단 아이템은 라위나 쌍이피? 라위, 쌍이피, 아니 쇼진 하나 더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오케이. 가렌 먹으면서 라위에다가 주시자 하나 넣을까요? 투사 이거 올리는 것보다 그냥 주시자 올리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방템을 올리자. 주시자 올리고 투사 하나 내리고 고물상
죽고 싶을 만한
라위에다가 그다음 연운 하나, 아, 구인수 여기다 주고 요렇게 가죠. 그러면 이제 구렙의 조합을 할 거면은 밸류덱이 징크스, 일단 오 코스트 많이 때려놓고 하면 되지 않을까? 징크스 쓰고 에이디템이니까 징크스 쓰고 방군 넣어주면서 뭐 세비카 이런 거 넣어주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가봅시다. 어떤 게 좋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징크스는 써야 될 것 같아. 징크스는 써야 될 것 같아. 그래, 징크스한테 구인수, 인피, 라위 주고 근접템은 세비카, 그 다음에 에이피템 있으면은 조이나 르블랑. 그래, 근접템 세비카 바이, 연호템 조이 르블랑, 그 다음에 징크스 딱 하고 하면은 어떻게 될 것 같기도 하고 가보자고. 일단 오 코스트 많이 때려 박자. 오 코스트, 사 코스트 많이 때려 박으면은 잘 되겠지 뭐. <laughs> 좋아요. 피관리 좋고요. 사 다시 삼에 백이십 원 먹고 레벨업이 얼마나 될지 기대가 많이 되네요.
폭탄이다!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
아이템 괜찮은데? 쇼진에다가 방템 하나 하고 복원까지 에이피템 딱 주고, 그래서 구인수, 인피 라위, 징크스 주고 쇼진 복원, 르블랑이나 조이 주고 딱 하면은 딱딱딱딱딱딱 되겠는데요? 이중이 형태 아니고 꿰뚫는 연꽃도 인피랑 복원 만들어가 좀 별로긴 한데, 아 애매한데? 이것도 돈 증강이라 좀 고르기 싫거든요? 아 근데 고를까 그냥? 보글꾼? 이거는 아 value는 이거긴 해. 이걸로 나중에 value를 챙겨. 아니 아이템 수집가. 일단 바로 세게 가자. 바로 세게 가자. 저거는 애들이 죽어야지 받는 거라 좀 애매할 것 같아요. 돈 증강 두 개라 돈 증강 세 개 느낌인 오인조도 좀 별로였던 것 같고, 이대로 갑시다. 좋아요. 이제 나옵니다. 이제 백이십일 원. 와 미친 미친 돈이 그냥 레벨업 하고 팔 렙까지 가고. 아 미쳤는데 돈 나오는 거 봐. 아 잠깐만, 지금 구 레벨 가면은 오십 원인데 한 턴 더 참아. 일단 사 다시 오에 가보자. 네, 구 레벨은 무조건 가는 거고, 이러면 재빠른 무장 때문에 그거네. 근데 이제 사 다시 오에 돌려야 되는 게 사 다시 육에 이상현상이라 메인 캐리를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돌려가지고 르블랑이나 징크스 아니면 뭐 세비카? 근데 템이 근접템은 없으니까 르블랑이랑 징크스 중에 잘 나오는 거한테 이상현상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가보자이. 아이템은 아이템은 에이피템도 괜찮고 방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근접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뭐 당장에 만들어지는 건 아니니까 일단 벨트 먹어볼까? 벨트 먹고 뭐 내셔가 될 수도 있고 워머그가 될 수도 있고 하니까 오코스트만 잘 뛰면 돼. 오코스트만 레벨업하고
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고.
내가 와서 놀랐나요? 거미줄 멋지지?
난 내 방식대로 해. 좀 죽어주셔야겠어.
일단은 일단 뭔가 넣긴 했어. 아이템들 주고
날 믿어요.
징크스가 두 장 나왔으니까 이상현상은 징크스한테 저 봅시다.
공격속도. 네, 징크스도 스킬 딜러라 이건 좀 별로일 것 같은데. 특성 하나 딱, 어? 아, 별로 특성화 안 되는데. 어, 처형 좋다. 처형 좋다. 이거로 갑시다. 일단 오코스트 다 모아봐. 징크스 이성이라도 줘봐.
좋아, 방어벽을 뚫었고.
일라오이. 네, 탱템은 일라오이 주고.
내가 와서
아, 이게 참. 네, 벨트 여기다 주고, 에이피템 일단은 조이한테 주자. 일단 페어는 많이 나왔거든요. 페어는 많이 나와가지고 얘네들, 얘네들 이성장만 하면은 모른다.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이제 럼블하고 에코만 나오면 좀 될 것 같은데.
잘 가.
어, 나이스. 와, 오 코스트 삼 페어, 오 코스트 삼 페어, 사 코스트 이 페어. 제발 이것만 풀려다오. <laughs> 오케이, 제이스. 그래서 얘네 둘 빼고, 얘네 둘 빼고 에코랑, 에코랑 럼블 나오면 되잖아요. 에코랑 럼블. 에코 나왔네 근데. <laughs> 아직 안 익숙해서, 아직 안 익숙하잖아.
난
오케이, 제이스 이성.
필토버를 위해
시민이야.
일단 이렇게 할까? 아이템은 모렐로 하나? 이런 탱템은 일라오이 주고, 모렐로 주고, 연운을 나중에 보물상 주면 되거든요. 일단 여기다 주고 럼블한테 주면 되겠다.
가만히 좀 있어봐.
제이스템이 안 나온 게 좀 아쉽지만 제이스템이 없는 건 좀 아쉽네. 근데 세다. 세다. 일단은 세. 일단은 세고, 얘들아 이성장만 빨리 돼봐. 나 미칠 것 같아. 언제 될 거야? 럼블 나왔고, 럼블 넣읍시다. 럼블 넣고 럼, 럼블한테 연운템 주고, 앞라인이 이성이 되면은 제이스를 뒤로 빼고 싶은데 아직은 아니니까 이렇게 하고, 일단은 십 원? 십 원만 모으면서 합시다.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와, 멋진데. 야, 처형 잘 먹었다. 처형 잘 먹었어. 처형 되게 잘 먹었고, 아직 일성이라는 점. 아직 일성이라는 점. 오케이, 또 페어 하나 추가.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오케이, 일라오이 좋다. 일라오이 좋고. 지금 reroll 돌려도 오 코스트 나오면은 애매하거든요? 오 코스트 사 페어! 오 코스트 사 페어 미쳤고. 제이슨은 앞에다 든 게 좋으려나.
셋을 셀 동안 기회를 주지. 셋 끝이야. 아, 이런 개발낭비라니 너무 좋아. 잘 가. 꼼짝 마.
아, 나이스. 좋아, 좋아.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아직 일성들인데 이 정도면은 되게 괜찮거든요. 제발 오 코스트 아무거나, 아무, 아무거나 나와도 이성 될 거잖아. 아, 정복자랑 그거 있는데. 근데 집행자랑 그런 거 먹, 먹긴 좀 그렇고. 그냥 구원 먹자. 집행자 있어도 십 집행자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줄게요.
필트오버의 중심은 시민이야.
아, 사 코스트만! 사 코스트만! 아니! 나 구렙이야! 나 구원 주고. 아, 나 구렙인데.
뭐에 맞아?
아, 나 구렙인데. 좀 주면 안 되나?
빵이야.
어, 좋아요. 일단 오 코스트 이렇게 넣고 오 코스트 다섯 개에 사 코스트 네 개 들어간 덱이거든요. 시너지도 나름 알차고 괜찮죠? 이거는 럼블한테 템 못 주니까 돈 안 쓰는 걸로 합시다.
힘을 해킹해 보실까?
오케이! 징크스 나왔으면 됐다. 좋다 좋다. 이거 나오면 됐고, 이러면 진짜 세졌을 것 같은데? 케이틀린, 케이틀린 나오면 견제하자. 무섭다 일 등. 여기도 무섭다. 정복자.
마지막 유언이라도?
아, 여기가 캐트를 다섯 장을 들고 있네?
됐어, 그냥 죽어. 각오해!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각오해!
하지만 내가 더 세다. 근데 안 죽었어. 아, 위험한데? 정복자 더 싸우면 위험한 거 아닌가? 자, 이제 르블랑 이성 찍고 아이템 딱 넘겨주고 하고 싶은데요.
빵이야! 우린
자, 나와라.
자운이 미래다.
그렇지. 실코는 됐고. 그렇지. 럼블까지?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됐고 아이템 르블랑한테 넘겨줍시다. 르블랑한테 넘겨주고 다음 템 static 할까? 아니면 거결인데? 이건 static으로 하자. static해서 르블랑도 이제 세지 않을까요?
잘 보라.
이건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날 믿어요.
<laughs> 아, 르블랑, 르블랑 좋아. 르블랑 좋아요. 이러면은 제이스를 뒤로 넣어. 그렇기엔 앞라인이 조금 부족한 것 같긴 해. 탱커가 결국에는 일라오이밖에 없어가지고 제이스가 이거 스턴 넣는 것도 좋은 것 같아. 템 없을 땐 이게 좋을 것 같다. 뒤에 가면은 딜러잖아요. 물론 이 버프가 있긴 한데 이게 좋을 것 같다.
좀 까다로울까요?
그래서 이제 십 렙 갈까요?
잘 보라.
십 렙 가서 뭐 넣을 거 있나?
빵이야.
아, 네, 너무 세다. 개센데 여기? 아, 역시 상징을 주면 안 됐었나? 상징을 주면 안 됐나? 근데 이게 너무 잘 먹었어. 집행자에다가 집행자 증강에다가 계엄령까지 해가지고 케이틀린도 꽁으로 먹고 그냥 와, 부럽구만. 십 레벨 가면은 뭘 할 수 있죠? 아, 이거 그만 좀 바뀌어봐. 형전이나 집행자. 이거 탱커 파괴자 먹어볼까? 아, 이게 진다고? 아쉬운데. 아, 근데 돈 증강 두 개라서
먹어라.
저거에는 질만해. 근데 상징도 두 개고 그냥 증강도 개 좋고 이기는 게 이상하긴 해.
싸움 그만하고.
아, 근데 이거 미래지향적 사고 백이십 원 진짜 히트긴 하네.
총을 세 개쯤 들고 다니면 없어진다고.
처음에 피관리 잘 되고 필드 단단하면은 되게 좋은 것 같네요. 이거 도장 좋네요. 도장 먹고 템, 세비카나 제이스. 세비카가 좋지 않을까? 제이스 사실 시너지 아무것도 없네. 근데 제이스가 그러고 보니까 <laughs> 제이스 필요 없잖아 이거. 레벨업 할까? 레벨업 하고 세비카 줘야겠다. 세비카가 투사 있으니까 레벨업하고 하나 더. 애매한데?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세비카한테 나 그게 되려나?
잘 보라.
그쵸. 이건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아, my god.
좋아요.
어, 근데 이겼는데? 르블랑이 딜 다 했다. 그죠? 잠깐만, 괜찮은데? 하, 나머지. 근데 사절 넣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한다. 사절이 암베사 넣을까? 암베사? 아니면 형태 전환자인 것 같은데 이것도 괜찮겠다.
거미줄
제이스도 꽤 그거 하니까 이렇게 가보자.
모두 전진.
빵이야.
또 보자고.
와, 미친! 근데 상대도 십 레벨 보고 있네. 이런 미친 게임 진짜. 아, 이게 아까 좀 쉽게 이긴 게 제이스가 모데카이저를 워프시켰다. 이거 제이스한테 마나템 하나 넘겨주고 싶네. 제이스한테 딱 주고, 세비카도 나름 칠천 딜 받았죠? 칠천 딜. 앨리스도 씨씨라서 괜찮은데?
부셔버려.
이거는 오 원짜리 사고 하나 사자. 이거 화염방사기 하고 이성작?
내가 와서 놀랐나요?
그렇지. 일단은 아이템. 이거 도장 제이스 주자. 제이스 주고 모데카이저 저격해야 될 것 같아. 다음 아이템은 방템 하나? 럼블한테. 그렇지. 제이스가 모데카이저 날려보내고 딜 못하게 한 사이에 죽여. 아, 미친 암베사가. 근데 상대도 십 렙 갔거든요. 상대 십 렙 가가지고 아, 모데카이저가 했는데. 아, 이번이 마지막인데. <laughs> 반대쪽으로 가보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가봅시다. 이렇게 했을 때 졌으니까 제발 얘들아 화이팅!
이런 개발랑이라니 너무 좋아.
잘 보라고요.
아, 안된다. 상대가 너무 증강을 잘 먹었어. 증강 잘 먹었어. 오케이. 하지만 돈 증가 돈 증가 먹고 그래 가가지고 밸류덱 잘 짰죠? 이 등 좋았습니다. 지지.